정상과 비정상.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사사기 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기드온의 군사가 미디안 진에 접근했을 때 미디안 군대는 그 나름대로 경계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기드온 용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며 횃불을 들고 구호를 외쳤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극심한 두려움과 혼란에 빠져서 자기 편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닥치는 대로 칼로 찔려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인원으로 이들을 에워싸면서 계속 구호를 외치고 나팔을 불었습니다. 이들의 구호는 미디안 사람들을 화나게 하는 소리였고 그들을 미치게 하는 소리였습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들은 정말 누군가가 자기들을 칼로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정상적인 분별력을 빼앗아 버린 결과입니다. 정상적으로 분별할 수 없다 보니 혼자서라도 살기 위해 질서나 명령을 무시한 채 눈에 보이는 대로 죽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 방법 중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들에게 주신 상식적인 분별력을 거두시면 우리의 삶이 지옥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디안 진영이 지옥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십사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대를 멸망시키는데 무기가 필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평안만 거둬가셨는데 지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말씀과 더불어 믿음을 가질 때 마음의 평안이 넘쳐나리라 믿습니다. 말씀으로 마음의 평강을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말씀으로 마음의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아멘.